안녕하십니까. 봉선사 범어연구소 현진입니다. 오늘은 초판이 나온 지 20여 년 만에 불광출판사를 통해 개정판으로 출판된 치문경훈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스님들이 출가를 해서 불교를 공부에 들어가며 가장 처음 접하는 책으로 흔히 원효 스님 등 세 분의 글이 실린 초발심 자경문이 있습니다. 그 초발심 자경문 외에 그와 더불어 반드시 익히는 책이 바로 이 치문경훈입니다. 특히 4년 과정인 전통 강원의 제1학년 반 이름이 치문반이라 그러는데, 그게 바로 이 책 이름을 따서 치문경훈을 공부하는 반이기 때문에 치문반이라는 그런 이름이 생긴 것입니다. 먼저 치문경훈이란 이 책 이름을 풀이를 해보면은, 치문이라 그러면은 치, 검을 칩니다. 검을 치, 치문이라 그래서 검은 옷을 입은, 먹물 옷을 입은 스님들의 가문이라 그래서 치문은 불문, 성가가 됩니다. 경훈은 이제 경계 삼고 교훈을 삼는다기 때문에, 그래서 검은 옷 입은 무리의 가문이 성가에서 경계 삼고 교훈 삼을 만한 글이다. 그런 글들의 모임이다라는 의미에서 치문경훈이라는 이름이 생긴 겁니다. 그러면은 이때 스님이라고 그럴 때는 그 성가에 있는 모든 스님을 얘기하기보다는 이제 막 성가에 들어온, 초발심을 내어서 성가에 들어와서 출가해서 공부하기 시작하는 새내기 스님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치문경훈에는 총 67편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먼저 이 치문경훈에 수록된 글의 유형을 살펴보면은 경훈, 면학, 유계, 잔명 등 총 13가지 부류로 되어 있는데, 먼저 경훈이라 그러면은 먹물옷 입은 성가 수행자라면 새겨들어야 할 걸 해서 글쓴이가 선사나 법사, 스님들이죠. 그래서 면학이라 그러면은 면학, 힘쓸면 배울 학이니까요. 성가에서 배움에 힘써야 함을 권하는 글, 그게 이제 5편 정도 실려 있고요. 경훈은 6편 정도. 유계라 그러면은 선지식들이 공부하는 후학들에게 남긴 부탁의 글, 이런 글쓴이들은 또 선사나 법사들, 잡명 3편, 서장 8편, 기문, 서문, 원문, 선문, 시중, 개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개찬, 호법 같은 글들이 있는데 한 단락단락에 최소 한 2편이나 3편에서 8편 정도의 글들이 실려 있는데 글쓴이들은 주로 스님들입니다. 스님들인데 기문 같으면은 지금의 불가의 그 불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승가의 당우나 이런 건물들을 건립한 후에 그 건립을 기념하는 글을 기문이라 그럽니다. 기문은 지금 우리가 보는 책에는 6편이 실려 있는데 전부 다 재가 유력인 공경대부입니다. 옛날로 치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뭐 장관급이라든지 그런 분들이겠죠. 그런 분들의 글이고, 서장 같은 경우에는 그 출가인과 재가인 사이에 오간 서신을 한 8편 정도 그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 유일하게 평민이 쓴 스님이나 공경대부 혹은 호법 같은 경우에는 거진 다 황제들이 쓴 글이거든요. 그 불교를 외호하기 위해서 불교를 외호하는 가장 위에 계신 분들이 황제들이었기 때문에 그 황제들이 나는 이런 원력으로 불교를 외호하고 불가에 귀한다라는 글이 바로 호법이라는 그 파트에 들어있는 한 6편 되는 글입니다. 그래서 호법의 글이 황제들에 의한 것이고, 기문의 글이 공경대부에 의한 글이고, 그리고 부처님을 찬양하거나 선을 참선하는 것을 풀이한 게송 같은 게 또 공경대부들이나 안 그러면은 그 재가에서 수행하는 분들의 글입니다. 그래서 기문, 개찬, 호법 외에는 전부 다 스님들의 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승가의 당우의 건립을 기념하는 기문의 글이나 호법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재가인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호법이나 안 그러면은 승가의 당우를 건립하는 일은 전부 다 재가인의 손에 맡겨져 있었다. 그래서 출가인들은 수행에 전념했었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부처님 시기부터 그것은 지켜져 왔는데 대승불교가 재가인과 승가 그 출가인들의 공양하고 배운 것을 또 그 같이 나눔하고 그런 과정에서 당우 건립 같은 것도 스님들이 개입이 돼서 지금처럼 약간은 변화가 되어 있지만은 본래는 그런 일들은 당우의 건립이나 불법의 외호는 전부 다 재가인의 몫이었다라는 것을 치문경훈이라는 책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평민의 글이 한 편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것은 이제 양계화상 모친이, 양계화상이 이제 모친한테 출가한 다음에 편지를 씁니다. 편지를 쓰는데 양계화상 모친이 당신의 아들인 양계화상에게 회신을 쓰는 그 글이 유일하게 이 치문경훈의 평민의 글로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 글 외에는 전부 다 스님들도 그렇고 당대의 수행이나 글로서는 굉장히 명문장을 이루는 사람들의 글을 수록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 불교에 관련된 글을 그냥 편집한 게 아니고 당송대를 중심으로 그 후대에 약간 첨부되었습니다만은 당송대의 유력인들의 그리고 그 대선지식들의 명문장이 수록되어 있는 그런 글모음집이다. 불교 관련 글모음집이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에는 67편의 글이, 총 67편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그러면 치문경훈이라는 책이 본래부터 이런 형태를 띠고 있었냐고 그러면은 그 역사, 편찬 역사를 간단히 살펴본다면은 제일 처음 치문경훈이라는 책이 편집이 된 거는 칠임보훈이라는 책의 이름으로 북송 때 온제 스님에 의해서 편집이 되었는데, 이때는 총 몇 편이 실려 있는지는 그렇게 뚜렷하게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칠임보훈이 지금 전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최소한은 150편 내외일 것이다 라고 추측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나라 때 지현 스님이란 분이 치문경훈, 지금 이 책의 이름이죠. 치문경훈이라는 책으로서 총 9권, 한 권이 지금의 권하고는 약간 차이가 나게 그렇게 두껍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9권으로서 편집을 해서 당송과 원나라의 문장을, 불교 관련된 문장이겠죠. 이것을 모아서 그 치문경훈이라는 책을 편집을 했는데, 물론 칠임보훈이라는 책을 이어받아서 거기에 원나라 때 문장까지 덧붙여서 편집을 한 겁니다. 거기에는 총 190편의 문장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명나라에 넘어와서 여건 스님이라는 분이 한 10편 정도 더 그 이후에 또 명문장들을 더 첨가시켜 가지고 치문경훈 10권본이 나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출판된 책으로서 한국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지현 스님의 치문경훈 책을 편집하면서 주석을 단 게 치문경훈주라고 그래서 조선 시기에 성총 스님에 의해서 편집이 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지현 스님의 190편과 똑같은 분량 190편에 주석이 달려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1936년에 우리 조계종의 진오 스님께서 정선현토치문이라는 이름을 달아서 190편의 글 가운데 67편을 추려서 출판을 한 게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치문경훈입니다. 그래서 이 치문경훈의 바른 책명은 실은 정선현토치문이겠죠. 가장 기본이 되는 책이 지현 스님의 치문경훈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치문경훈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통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치문경훈을 읽을 때는 중국과는 약간 성격을 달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점인가 하면은 그저 불교와 관련된 문장을 읽음으로써 처음 승가로 출가하는 이들이 승가의 분위기를 익혀가는 것이 중국에서 읽는 치문경훈이라면은 우리나라에서 읽는 치문경훈은 거기다 더해서 치문경훈을 우리 글로 번역된 내용만 익히는 게 아니고 원문인 한문과 함께 해석을 하면서 보아감으로써 한문을 학습한다. 한문 학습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한문이라는 것은 단지 중국어를 익히는 데 필요한 도구다라고 보기에는 우리 역사에 너무 지금 깊이 들어와 있습니다. 한글이 창제된 이후에도 상당 기간까지 조선 후기까지는 한문 위주로 모든 것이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의 많은 글들이, 사상들이, 철학들이 한문으로 저작되어 있지 한글로 저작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런 한문들을 많이 한글로 번역을 해 놓았지만은 번역된 한글만 읽어서는 그거를 지은 우리 조상들의 철학이라든지 이런 사상을 온전히 우리가 알아볼 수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언어가 완벽하게 우리의 글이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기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전에는 한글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한글을 쓰지 않았을 때 우리가 사상이라든지 철학을 담아놓은 그릇인 한문에서 한글로 퍼담아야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단지 번역이 아니고 거기 내의 사상을 이렇게 이해하고 옮기고 그리고 번역될 한글을 계속 개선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물론 지금은 얼마 전부터 한글 전용을 부러지졌지만은 어느 일정 기간 한문과 함께 한글이 연구되었다가 그 결과물로 우리가 전용할 수 있는, 그래서 그렇게 써도 근자의 화두가 되고 있는 문해력이란 말이 있죠. 문장 해독 능력. 그 문해력에 문제가 되지 않는 한글 전용용 우리 말이 정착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불교 내에서도 그런 게 필요하겠죠. 요즘 문제가 된다는 문해력을 간단하게 하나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젊은 이들한테 심심한 사과라 그랬더니만은 왜 사과를 하는데 심심하게 하냐? 마음을 담아서 해야지. 나태한, 심심한 사과니까는 나태한 사과, 형식적인 사과, 진심이 전혀 담겨져 있지 않은 사과, 그렇게 이해를 해버립니다. 그런데 심심한 할 때는 심심이라는 것은 진심을 담은, 진심이 담긴 사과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런 게 이제 문해력입니다. 단지 한글 전용으로 급격하게 옮겨서 심심한 사과라고 할 때 심심한이 본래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하려 들지 않고 지금 우리의 한글 실력으로, 젊은 이들의 한글 실력으로 이해를 하면 이런 오해가 생기지 않습니까? 이런 게 이제 일반 생활에서도 그럴진데 종교나 철학 분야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당분간은 최소한 반세기나 한 세기 정도는 우리 한글도 한문을 같이 연구하는 한글이 되어서 한글이 되어 생명력을 조금 더 지닌, 깊이를 조금 더 지닌 한글이 될 때까지는 한문 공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특히 불교 내에서 공부를 하려면은 대승경전은 한문이 원전이기 때문에 그 한문을 해독하는 능력이 떨어지면은 한글로만 된 글에서는 문해력이 오해가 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출가해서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스님들의 경우에도 한글로 번역된 경전에 의지하기보다는 한글로 번역된 경전과 더불어 대승불교는 한문으로 된 원전이 존재하니까요. 한문으로 된 원전을 같이 공부하는 방식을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은 서당 같은 데서 한문을 배우고 출가할 기회가 있지만은 지금은 그런 기회가 전혀 없다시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통 강원의 1학년에서도 한문 교육의 일환으로서 치문을 배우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치문경훈을 읽을 때는 한문을 완전히 배제하지 마시고 한글로 번역된 부분 가운데 나한테 감동적이다, 안 그러면은 이 부분은 내가 기억을 좀 하고 싶다고 그러면은 그 한문 원전 부분을 찾아서 같이 기억하시거나 한문 공부도 같이 하시는 게 치문경훈이 편집된 본 의도와 맥을 같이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 불교에는 그 치문경훈이 있다면은 한국 유가에는 고문진보라는 책이 있습니다. 고문진보는 유가의 명문들을 모아놓은 글인데, 물론 중국에서 편집된 책이죠. 그런데 중국에서 편집되어 통용되는 고문진보보다 이 한반도에서 편집되어 통용되는 고문진보의 분량이 2배 내지 3배 가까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거는 불가에서 치문경훈이 처음 공부하는 이들의 성가의 어떤 분위기를 익히면서 동시에 한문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교재로 사용되었었다면은 유가에서는, 한반도의 유가에서는 이 고문진보가 유가 글을 익히면서 덩달아 한문을 익히는 그런 용도로 사용된 교재였기 때문에 두꺼운 분량의 그런 고문진보가 유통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치문경훈만 해도 굉장히 두껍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주석이라든지 각주를 너무 번잡하게 달아놔서 두껍다고 볼 수도 있지만은 원문만 하더라도 그렇게 얇은 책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원 치문경훈의 한 3분의 1밖에 안 되는 분량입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은 처음 출가를 해서 한문도 공부하고 불교도 공부할 것 같으면은 뭐 금강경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일종의 경전들을, 부처님의 말씀이 적힌 경전들을 바로 읽으면 되지, 그런 경전들을 읽고서 쓴 느낌에 가까운 이런 스님들의 글이나 공경대부의 글을 읽을 필요가 있냐고 그러는데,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불가에 처음 들어오는 사람들이 성가의 분위기를 익히는데도, 그리고 만약 출가 전에 한문을 익힌 경우라면은 밖에서 익힌 한문과, 그러니까 불교 한문과 유가 한문은 또 틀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 내에서는 그런 것을 행상이라고 그러는데, 불가의 특수한 용어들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이제 익히는데도 이 치문경훈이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불교적인 한문을 배우는 것에 대한 어떤 예시를 하나 들어드린다면은, 양계화상께서 당신의 모친에게 쓴 편지글에 삼류사은이란 글이 있습니다. 삼류는 삼계를 나타내고 사은은 네 가지 은혜를 나타내는 건데, 번역을 하자면은 그 문맥에 맞게 번역을 하자면은 삼계의 중생으로서 입게 되는 네 가지 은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여러 경전에 따라서 뭐 그게 부모 은혜, 중생 은혜, 국왕 은혜, 삼보의 은혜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은 천지의 은혜, 서성의 은혜, 국왕의 은혜, 부모의 은혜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삼류사은이라고 그러면은 불교적인 한문을 알지 못하는 데에서는 삼류 세 가지가 있다, 사은, 좀 글자로서만은 해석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사은은 네 가지 은혜니까 괜찮은데 삼류 부분에서 이제 막힐 수가 있습니다. 삼류는 불교의 다른 용어로 대치를 하자면은 삼계가 됩니다. 삼류, 삼계. 삼류할 때 유는 그냥 있다라는 그런 단순한 의미보다는 중생으로서 사바세계에 존재한다라는 그런 유에 해당되는 겁니다. 12연기에 나오는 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아, 삼류가 삼계라는 거구나. 삼계는 이제 욕계, 색계, 무색계를 나타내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계가 바로 삼류고 유라는 거는 사바세계 해탈하지 못하고 사바세계에 존재하기 때문에 유라고 그러는구나. 이렇게 이제 같은 한문이라도 불교식 한문을 익혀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집약적으로 그런 불교식 한문을 익히려고 그러면은 구사론을 배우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불교 행상집을 배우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기 전에 처음 새내기 입장에서는 이런 글을 읽으면서 선지식들의 어떤 불가에 들어와서 갖고 있는 그리고 우리 후학들한테 전해주려고 하는 경훈의 글, 훈계의 글, 그런 글을 읽으면서 또 한문을 익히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불교 한문을 익히는 그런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교 한문 학습 예시에 두 번째로는 도안법사께서 후학들에게 남긴 유계 가운데 연처감량 공봉의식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의미는 처자를 팔고 양식을 들어서 옷과 음식을 공양하고 이제 승가에 공양하는 겁니다. 스님한테 공양하는 겁니다. 이게 재가자로서 승가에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밝혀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유가의 생각, 부모를 존중하고 그리고 식소를 잘 거느려야 된다는 그런 유가의 의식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연처감량이라는 것은 좀 선을 넘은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버릴 연자니까요. 처자를 버리고 감량, 내 양식, 나를 이렇게 기를 수 있는 어떤 물질적인 것도 덜고, 그러니까 내 양식을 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공봉의식, 옷과 음식을 공양한다는 건데, 그래 이는 유교의 관념에서는 수행자를 위해 도가 지나친 공양이라고밖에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불가의 관념에서는 해탈을 위해 수행해야 하는 모든 중생들의 올바른 행보로 이것을 봅니다. 지금 내 처자를 거느리고 처자를 보호하고 하는 것도 어차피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해탈을 위해 수행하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 큰 것을 위해서는 심지어 여기 이제 연처라 그래서 처를 내친다라기보다는 먹거리를 던다, 가볍게는 그 정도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탁발을 올 때 단지 스님들 탁발에 맞춰서 우리가 따로 더 준비해서 주는 게 실은 공양이 아니고, 내가 먹을 만큼만 딱 준비를 했다가 스님들이 탁발을 오면은 내 먹을 것을 덜어서 절반이나 이렇게 내가 덜 먹고 배가 좀 곰더라도 덜 먹고 탁발하시는 스님들의 공양을 올리는, 이게 이제 불가의 참된 공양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그 해탈을 위해서 수행해야 된다는 의식을 더 공고히 해나가는 이런 불가의 의식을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연처감량은 아, 이건 지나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을 해석해 놓은 글 중에 성기율이라는 책에 시주가 아내와 자식목을 들어 복을 구하기 위해서 보시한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복은 단지 더 많은 음식을 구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 해탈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는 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자식 몫을 들어서 그렇게 하는 게 공양의 바른 자세다. 이런 어떤 느낌이라든지 자세들을 이 치문경훈을 통해서, 이게 경전에는 이런 글이 별로 나타나 있지가 않습니다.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라든지 그런 게 나와 있지. 이런 글은 이제 치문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큰 스님들이 쓴 후학들을 위한 글, 뭐 경훈류의 글이겠죠. 그런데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처음 새내기 출가자들이 읽는 책이 치문경훈이 되는 것 같습니다.